근데 그걸 어떻게 처음에 생각을 하신 거예요?
이게 이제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?
어, 그때 삼월경에 안산분기점에서 어, 사고가 났었습니다. 사망사고가 났었는데.
아하.
오전 열한 시 십오 분쯤에는 안산 분기점 영동선 램프 구간에 승합차 네 대가 잇따라 부딪히는 사고가 났습니다.
어쨌든 사망사고 났고 마음도 아프고 음, 음, 개선해야 되겠다는 그때 이제 지사장님께서 어, 초등학생도 알 수 있게 대책을 만들어 와라.
음.
그래서 집에 왔는데 어, 저희 딸, 그 당시에 딸은 여덟 살, 아들은 네 살이었는데 딸은 물감으로 아들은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.
네. 네.
와, 도로에 색칠을 하는 것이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길인 것 같아.
그러니까 지사장님께서 초등학생도 알아볼 수 있게 하라니까 마침 내 딸 아들이 크레파스로 색칠을 하는데 초등학생들은 저 색깔은 알아볼 수 있을 거 아니냐.
네. 예. 네. 네, 네, 맞습니다.
아, 이거 좀 이제 상고의 아이디어를 보고 했을 때 좀 반응이 어땠습니까?
예, 예. 예. 어, 다른 분들은 너무 앞서가는 거다.
음.
도로에는 칠할 수 있는 색이 정해져 있다.
아, 그러니까 그렇다면서요.
네, 네. 그 중앙, 중앙분리대 노란색, 그 일반 차선의 흰색, 음.
노란색.
그다음에 하이패스의 청색, 그 하이패스나 여기에 그 규제하기 위해서 빨간색 원 같은 걸 하니까 네 가지 정도 색입니다.
음. 음. 아.
근데 그 네 가지 색에서 벗어난다 하면은 도로교통법을 위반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.
음. 아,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어, 한마디로 법상으로 사실 그런 색깔을 쓸 수가 없다.
네. 그렇습니다. 예.
아.
법을 바꿔야 되는 겁니까, 그러면?
예, 법을 바꿔야 되는데 법이 잘 안 바뀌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예,
이게
네, 그렇죠.
예.
사실 법이라는 게 필요하다고 해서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니까.
네, 네. 하지 마라. 왜 하느냐. 너무 위험한 발상이다. 경찰에 잡혀갈 수도 있고 하지 말으라는 얘기가 지배적이었죠. 어, 포기하고도 싶었는데 그 돌아가신 분, 그분 생각하면은 도로 시설물을 내가 미비하게 설치했으니 내 책임인 것 같고 그런 마음이 아픈 마음이었죠. 해야죠.
그거 어떻게 합니까, 이거를?
어, 법을 위반하면 잡혀가니까 경찰에 구속되니까 어, 구속도 안 돼야 되고 어, 법을 제 힘으로 바꿀 수도 없으니 우리가 이야기하는 편법을 좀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예.
어.
그래서 그 도로를 그 차단하고 공사를 하게 되면 경찰청에 교통 제한 협의를 하게 돼 있습니다.
아.
그런데 평소에 예, 알고 계셨던 그 인천지방경찰청에 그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는 시, 방법이 있는데 요걸 좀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십시오.
방법이 있다. 예. 음.
얘기를 했더니 아, 교통사고가 엄청나게 줄겠습니다. 그러면 교통 제한을 우리가 승인하는 걸로 하지요.
아.
그 속에 사실은 이제 초록색이 들어있고 분홍색이 들어있는 것입니다.
아.
분기점. 예.
그러니까 이제 교통 제한 할
네.
아.
때는 초록색과 핑크색을 쓸 수 있으니까.
네. 네. 예. 예.
어.
아, 그렇게 된 거구나.
아니, 이제 그 그렇게 설득이 돼서 시작이 됐는데 효과가 좀 어땠습니까?
네. 그 통계를 봤더니 안산분기점의 그 위치가 연간 한 이십여 건.
사고가요.
네, 그렇습니다.
아.
그런데 제가 십일 년 오월 삼 일 날 노면 색깔 유도선을 설치했는데 음. 사고가 딱 세 건 났습니다.
와.
예.
사고가 확 줄었네요.
예.
이야.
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사고가 줄은 건데.
예, 예.
유도선을 그린 이후에 고속도로에서 좀 변화가 이천십칠 년 서울 시내 교차로 사고도 오십 퍼센트,
예. 예. 네.
와.
고속도로 분기점과 나들목 사고는 이십칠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그래요.
네.
이거는 엄청난 감소거든요, 사실.
예. 네. 예, 맞습니다.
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겁니다.
예.